고맙습니다. 제 옆에는, 어, 어, 이승기 씨가, 아, 신경 씨군요. 네. 아, 지금 무대 어떻게 보셨습니까? 아, 멋진 미스에이 무대였는데. 누구세요? 아, 네, 배성우입니다.
빅토리지야. Come on. 아, 예. 아, 미스에이 분들 역시나, 어, 그 절제된 섹시미. 아, 너무나 이쁘고, 어, 남자로서 누구나 좋아하지 않을까요?
누구나 좋아하죠. 예, 저도 좋아하는데요, 뭐. 네. 알겠습니다. 네, 살을 굉장히 많이 빼셨어요?
예?
살을 또 많이 빼셨어요?
그래도 뚱뚱한걸요, 뭐.
네, 곧 찌겠죠, 뭐. 네. 제 옆에는 또 이승기 씨가 요즘, 어, 어, 요즘에 말이죠. 이승기 씨가 조금 피곤해하는 기색이 보이는 게 요즘 드라마 때문에 무술 연습을 너무 많이 한다고 들었어요.
네, 요새 진짜 그 액션 사극이라 가지고요. 어, 처, 처음으로 이 뻣뻣한 몸을 그 액션에 적응시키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 중입니다. 예.
지금 어느 정도입니까, 무술은?
지금 이제 발차기 시작했습니다. 예.
아, 발차기 조금 보여줄 수 있나요? 네. 아니, 지금 제가 듣기로는 지금 성룡과 거의 실력이 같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썽룡, 썽룡 정도. 예.
성룡 정도? 발차기 한번 보여주십시오. 아, 조금 무리하지 않으셔도 돼요. 자, 아, 어떤 발차기죠? 아, 예. 약간 다리가 다 안 펴지진 것 같은, 요즘 또 유행이죠, 그런 무술.
아니, 저희 발차기는 원래 다 펴지 않고 항상 이렇게 좀 구부려주는, 예, 서로 어디로 타격할지 모르는, 예, 그걸 이렇게 표현하기 때문에 굳이 다 펴지 않습니다.
정말 위협적입니다. 아, 제 뒤에는 또 간간히 이렇게 혼자 오신 분들이 보이십니다. 저기 죄송한데 혼자 오셨어요? 네, 스트레스 많이 풀다 가세요. 네, 아주 좀, 또 저기도 혼자 오신 또 분이 저기 보이시고요. 네. 자, 아, 저는 말이죠. 아, 다시 한번 우리 케이팝의 대단한 아, 위력을 느낍니다. 이곳에서 아, 저는 아, 앉아있는 것이 굉장히 뿌듯합니다. 자, 아, 이제 시상식도 점점 끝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남은 수상자들에게도 아낌없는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하이원 인기상 시상이 계속 이어집니다.
하이원 인기상 시상에는 서울가요대상 공식 후원사 하이원 리조트 사장 최흥진님, 배우 백진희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백진입니다.
안녕하세요. 하이원리조트 대표 최영집입니다.
본격적인 스키 시즌이잖아요. 그래서 요즘 설원을 찾는 매니아분들 때문에 많이 바쁘시죠?
아, 저희 하이원은 요즘 스키 매니아들로 꽉 차 있습니다. 또 겨울 휴가를 즐기시는 여러분들이 와 있기 때문에 저희 가족들이 안전하고 즐거운 가운데서 하이원을 즐기기 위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네, 저도 기대됩니다. 자, 오늘 제, 저와 사장님께서 시상하실 부분은 하이원 인기상인데요. 이천십이 년 십일월 삼십일부터 어, 이천십삼 년 일월 삼십일까지 팬들의 모바일 투표를 통해서 하이원 인기상의 수상자가 결정됐다고 합니다. 그럼 사장님께서 발표해 주시죠.
아니, 하이원 인기상 첫 번째 수상팀은 기대해 주십시오. 제이십이 회 하이원 서울가요대상 하이원 인기상 이승기.
네, 지난해에 이어서 모바일 투표에서 일 위를 기록한 이승기 씨가 첫 번째 인기상의 주인공입니다. 이승기 씨는요, 총 투표율 육십 점 이 퍼센트로 최다 득표의 영광을 안았습니다.
네, 어, 이렇게 항상 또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항상 제일 좋은 건 인기상인 것 같습니다. 우리 어, 정말 밤샘 우리 투표해준 우리 아이렌 팬클럽 여러분, 앞으로도 열심히 해서 우리 팬분들 보답할 수 있게 열심히 하고 좋은 음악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승기 씨 축하드립니다. 자, 계속해서 하이원 인기상 이 위 팀은 누굴까요? 백진 씨? 예, 발표해 주세요.
네, 모바일 투표 이 위를 기록한 팀은요, 발표해 주시죠.
아, 이번에는 백진희 씨가 발표해 주시겠어요?
네. 제이십이 회 하이원 서울가요대상 하이원 인기상 샤이니 여러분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오늘 샤이니 여러분들이 오늘 너무 바쁘십니다. 동상의 하이원 인기상 이 위의 영광을 안았습니다. 자, 샤이니는요, 총 투표율 이십오 점 팔 퍼센트. 역시나 압도적인 지지를 받았습니다. 오늘 벌써 이관왕입니다. 자, 수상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